第三十五课，没学过。
大家好，我是高晶晶。 안녕하세요. 고경근입니다. 어, 今天学第三十五课. 와, 벌써 삼십오 과네요. 没学过,没学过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. 어, 우리 지금 시제에 관해서 계속 배우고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? 음, 진행 시제 표현법, 동사 앞에다가 正, 正在 짤. 자, 이것만 붙이면 그냥 진행 시제. 지속 시제. 자, 켜져 있다. 开着, 저만 붙이면 됐었고, 또 먹었다. 완료 시제, 吃了, 了만 붙이면 됐었고, 변화의 어감, 예뻐졌다, 漂亮了, 了만 붙였으면 됐죠. 근데 오늘은요, 뭘 배우려고 하냐면, 너 배워본 적이 있니? 음, 나 배워본 적이 있어. 배워본 적이 없어. 이렇게 경험한 적이 있는지 없는지, 경험 시제는 어떻게 나타내는가, 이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경험 시제를 먼저 보자면은요. 자, 이 번 먼저 볼게요. 어, 중국어는 편한 것이 동사 자체가 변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죠. 앞에, 앞이나 뒤에다가 뭔가를 붙이면 경험 시제가 되고 완료 시제, 진행 시제가 다 된다. 그럼 경험 시제, 뭐뭐 한 적이 있다 라고 하려면 조사, 过 요것만 동사 뒤에다가 붙여주시면 돼요. 위치가 동사 바로 뒷자리다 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죠. 이렇게 동작의 상태를 나타내는 조사다라고 해서 이런 조사를 동태조사라고 해요. 그러니까 여태까지 했던 것 중에서 완료의 了, 지속의 着, 경험의 过 이 세 가지가 동작의 상태를 나타내는 동태조사예요. 뭐 용어에는 이렇게 민감하게 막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아주 쉽게 여러 가지 표현들이 되겠습니다. 배워본 적이 있다, 学过, 본 적이 있다, 看过, 먹어본 적이 있다, 吃过, 마셔본 적이 있다, 喝过. 굉장히 간단하죠. 그럼 나온 김에 부정 형태는 어떻게 할까? 본 적이 없다. 음, 不로 부정하냐, 아니면 没, 아니면 没有 이런 것들로 부정하는가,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. 어, 경험 시제는요, 不로 부정하지 않고 没有로 부정한다. 어, 줄여서 그냥 没 해볼게요. 배워본 적이 없다. 没学过 아니면 没有学过. 본 적이 없다. 没看过,没有看过 이렇게 하시면 바로 부정시제가 되겠습니다. 어렵지 않으시죠? 그럼 요거 경험시제 잘 기억하시고, 그 다음 배울 두 번째 포인트는요, 음, 이런 거 있죠. 너 운전할 줄 아니? 어, 나 운전할 줄 알아. 할 줄 안다에 해당하는 조동사를 배워보려고 해요.
할 줄 안다는 조동사 이 会를 써서 나타냅니다. 会. 자, 会라고 해요. 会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할 줄 안다의 뜻이 있고 또 하나는 아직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. 뭐뭐일 것이다 라고 해서 미래의 가능성을 추측하는 용법으로 쓰여요. 뭐 예를 들어서 그는 올 것이다. 그러면 미래의 가능성이죠. 会来. 아, 미래의 가능성 추측하는 용법은 나중에 배우겠지만 일단은 기억해 주세요. 자, 오늘은 첫 번째 할 줄 안다에 해당하는 용법 배워볼게요. 이 할 줄 안다의 会는 어떤 할 줄 안다이냐면 배워서 학습을 통해서 할 줄 알게 되었을 때 이 会를 쓴다는 것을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고, 아니고요. 예를 들어서 어, 너 이거 읽을 줄 알아? 읽을 줄 알아? 이거 중국 글자인데 너 읽을 줄 알아? 응, 읽을 줄 알아. 왜? 내가 그거 학습했으니까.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会念,会念. 운전할 줄 알아. 운전도 배워야 하는 거니까 会开车,会开车 이렇게 합니다. 음, 이해되시죠? 네, 그럼 조동사 会 기억해 주세요. 마지막. 어, 어째서 해당하는 이 대명사를 배워보려고 해요. 어째서, 怎么.怎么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. 어째서의 뜻이 있고 두 번째는 어떻게, 어떻게. 어, 동작의 방식을 얘기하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. 오늘은 첫 번째에 해당하는 어째서에 해당하는 용법들을 잘 익혀보려고 합니다. 어째서라고 하면 이제 为什么라는 말이 있어요. 为什么 어째서. 왜 있어요? 어, 왜 안 오지? 라고 하고 싶어요. 그러면 为什么不来 이렇게도 얘기하죠. 근데 怎么不来 이렇게도 왜 안 오지? 이런 怎么不来 왜 안 오지? 어, 그 다음에 너 이거 왜 못 읽어? 왜, 왜 못하지? 그러면 怎么不会?怎么不会? 자, 이렇게 표현이 된다. 자, 오늘 배울 어법 간단하죠? 경험 시제 표현법, 또 학습을 통해서 익혔을 때는 할 줄 안다, 会, 어째서, 怎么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술술 말해보기 첫 번째 문장 你念吧,你念吧. 삼성, 사성이니까 반만 你念,你念吧. 자, 吧는 언제 쓰냐면 명령, 권유할 때 쓰이죠. 음. 아, 사라, 买吧, 봐라, 看吧, 아, 가자, 去吧. 자, 이렇게 와라, 来吧. 吧를 쓰게 되면 명령 권유에 쓰인다. 자, 읽어봐. 你念吧. 저 읽을 줄 몰라요. 읽을 줄 모른다. 일단은 念. 할 줄 안다는 会. 할 줄 모른다. 부정 형태는 앞에다가 부사 不 넣어서 我不会念,我不会念.
왜 못하지? 怎么不会? 어째서? 怎么不会?怎么不会? 아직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. 음, 부사 아직은 뭐라고 하냐면요. 还 아직까지 배워본 적이 없어요. 배우다 学 배운 적이 있다 学过 그죠? 学过 배운 적이 없다 没学过 해도 되고 没有学过 다 되죠. 발음 볼게요. 学 X 다음에 있는 우는 우 땡땡하고 똑같죠? 그래서 쉬 모아주고 学 음, 발음 学 조심하시고요. 过 끝자가 이렇게 오로 끝났지만 过 하지 말고 약간 벌려주세요. 过 어 발음을 약간 넣는 거죠. 음, 没学过没学过没学过. 아이고, <coughs> 你妹妹会不会念?你妹妹 삼성 사성이니까 반만. 你妹妹 너 여동생은 읽을 수 있니? 会不会念? 어, 조동사가 있는데 의문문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첫 번째가 문장 끝에다가 그렇죠. 말을 쓰시면 돼요. 你妹妹会念吗? 하셔도 되고 긍정 부정꼴로 묻고자 한다면 조동사 자체를 긍정 부정한다. 동사를 긍정 부정하는 게 아니고 조, 조심하셔야 되죠. 그래서 会不会 긍정 한번 썼고요. 不会 부정 한번 썼고 이렇게 되면 말을 안 써도 의문이 된다. 你妹妹会不会念? 어, 긍정 부정의 不는 약하게 읽어요. 会不会会不会他也不会他也不会 반말하죠. 也不会 그녀도 할 줄 몰라요. 她也不会。你们都不会念吗？你们 반말 你们你们都不会念吗？ 너희들은 다 不会 할 줄 모르냐? 읽을 줄? 你们都不会念吗？都 발음하실 때는 오, 오보다 약간 어에 가깝게 살짝 벌려주셔야죠. 어, 오 너무나 이렇게 원색적으로 하시면 안 되고요. 都,都 약간 애매모호한 都.你们都不会念吗? 그랬더니 그렇습니다. 어, 그렇습니다. 뭐라고 하죠? 그렇다. 그렇다. 아, 예전에 배웠는데 그죠? 是 아니에요. 不是. 아니면 좀 더 강조하고 싶다. 그러면 是的. 다 괜찮습니다. 是,是的. 아니에요. 不是. 어, 그렇습니다. 是.都不会. 다, 둘 다 都不会. 할 줄 몰라요. 都不会. 별로 어렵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러면 다른 건 몰라도 오늘 했던 거 배운 적이 있다. 学过. 배운 적이 없다.
没学过 요거하고 배워서 할 줄 아는 거, 음, 읽을 줄 안다. 会念 읽을 줄 아니 의문 형태, 会念吗 긍정부정으로 会不会念 부정 형태, 어, 읽을 줄 몰라요? 不会念 그리고 부사 하나가 되셨죠. 아직까지 아직 还 아직 배워본 적이 없다. 还没学过还没学过 요거는 꼭 기억해 주세요. 반복해서 큰 소리로 읽고 그리고 나서 너무나 많이 반복해서 외워질 정도까지 되시면 그 다음부터 오디오를 꼭 꽂고 다니시면서 음악 듣듯이 그렇게 듣고 다니시면 중국어가 날로날로 부쩍부쩍 향상이 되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大家辛苦了，今天就学到这儿。